언니들은 다 어디 갔냐? 응? <laughs> 먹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안 찍을게, 먹어. <laughs> 너 약 뿌릴까봐 그러지? 아우, 잘 먹는다. 너만 밥 못 먹었어? 다른 언니들은 다 밥 먹은 것 같은데? 먹어. 거야? 가. <laughs> 내일 봐. <laughs> 어디로 가? 어? 먹지 마. 언니, 저기 언니 거야. 야, 이씨, 여기 입, 저기 입, 다 입 대놓지 마. 이런 <laughs> 진짜. 노랭이 너 큰일 났어. 너 왜 자꾸 언니들 밥 먹는데 오냐? 어? 저거 저거 저거. 언니들이 너 오는 거 싫어하는데 자꾸 와. 너 어떻게 해야 되냐 널. 목 있는데도 털이 없는 것 같고. 너 이따가 검사 좀 한번 해봐야겠어. 너 왜 자꾸 여기 오냐? 어? 아, 저 화상, 화상. 저 어떡하면 좋아 저거. 언니들이 너 그렇게 싫어하는데 자꾸 왜 여기로 와. 갈 거야? 거기 기다려, 거기서. 어? <laughs> 거기서 기다려. 언니 맘마 먹는 거 보고 갈게.
맘마 안 먹어?
응? 너 맘마 먹었지? 응? 그래서 안 먹는 거지? <laughs> 에휴, 노랭이 때문에 기분이 나빠졌어. 그치? <laughs> 내일 보자. 노랭아. <laughs> 내일 봐. 밥 먹으면 쳐다도 안 보는구나. 아줌마 서운하게. <laughs> 아, 이뻐. 아, 이뻐. <laughs> 아, 이뻐. 자고 내일 보자.
거야?
안 올 거야? 응? 그러면 자. 내일 보자. <laughs> 이쁘다. 아가. 에이, 이뻐. 응? 아유, 이뻐.
불안해서. 아니야, 아줌마 기다리고 있을게.
흰둥아.
그래도 좋은 사람들이 많아서 그 좋다. 그치? 너 밥 챙겨주는 사람도 많고. 너 어저께 밥이 그렇게 많으니까 아줌마가 불러도 그냥 대답도 안 하고 오지도 않고 그냥 멀리서 그냥 멀찌감치 쳐다보고. <laughs> 어? 아줌마가 어저께 흰둥아 흰둥아 불렀는데. 어? 흰둥아 얼른 먹어. 누가 와? 아니야, 안 와. 먹어. 에휴, 겁쟁이. 얼른 먹어. 아줌마 여기 앉아있을게. 오랜만에 어저께 보니까 삼색이도 있더라. 삼색이 되게 많이 컸더라. 노랭이도 있고. 근데 삼색이는 나 몰라보나 봐. 겨울 내내 밥 줬는데 몰라보나. 얼른 먹어, 먹어. 아줌마야, 너 왜 또 이렇게 겁을 먹었냐? 어? 하루 지나면 겁먹고 하루 지나면 안 괜찮고. 왜 그러는 거야? 얼른 먹어. 아, 너도 약 뿌려줘야 되는데 삼색이도 그렇고 그냥 경계가 심해가지고 약을 못 뿌리네. 응? 진드기 약 좀 뿌려줘야 되는데. <laughs> 밥 먹으면서 아줌마 무슨 얘기하나 그래도 듣네. 응? 아줌마가 또 잔소리하면 끝발나. 잔소리 한번 들어볼래? 이쁘다. 아휴, 아프지만 마. 이쁘게 이쁘게만 있어. 응? 그게 맛있어? 아줌마 치킨 더 줄까? 아줌마 치킨 더 줄게. 아이고, 사람이 지나갔어. 얼른 와. 치킨 먹어. 아줌마 치킨 더 올려놨어. 흰둥아, 흰둥이. 아유, 먹다가. 흰둥이 치킨 먹어. 옳지. 사람이 지나갔어? 에휴, 겁보. 엉덩이 또 들고 먹지. 불안해서. 앉아서 먹어. 응? 치킨은 먹고 싶은데 그냥 불안하고. <laughs> 그렇지. 아유, 착해. 아유, 착해. 흰둥이 착하다. 흰둥이 착하다. 그래도 많이 먹었네. 아니야, 비둘기야. 비둘기야, 얼른 먹어. 흰둥아, 그때 옛날에는 그냥 아줌마 처음 봤을 때는 막 도망갔는데, 그치? 어? 아줌마 보고. <laughs> 세상에, 어쩜 이렇게 많이 가까워졌냐. 아줌마 만질 정도로, 그치? 그래도 마음의 경계는 좀 있어. 어? 아줌마 약 뿌려주고 싶은데 겁이 조금 있어갖고 뿌리기면 다음부터 안 만나겠지, 아줌마? 불러도 안 오고? 그래도 이 아줌마가 부르면 그렇게 오는 게 용하다. 이쁘고. 인형 같아. 아, 이뻐. 얼른 먹어. 얼른 먹어. 아니야, 아줌마 여기 서 있을게. 앉아서 먹어, 아가. 어, 아줌마 소리 듣고 왔어. 아줌마 부르는 소리. 어디서 듣고 왔냐? 어? 삼색이도 분명히 여기 어디 있을 텐데. 어? 아이고. 아가야, 앉아서 먹어.
사람 여기는 좀 덜 다녀. 앉아서 먹어도 돼. 어? 너랑 나랑밖에 없어. 옳지, 옳지. 아이, 착해. 말길 알아듣는 것처럼. 아이고, 앉아. 아이, 따가워서 못 앉아. <laughs> 먹어. 먹고 있어. 아줌마 여기 보고 있을게. 삼색이 있나 찾아보고 올게. 먹고 있어. 아유, 아줌마가 밥그릇을 잘못 놨네. 거기. 어? 나뭇잎이 자꾸 걸리적거리네. 그치? 에이, 그래. 아줌마 보고 그냥 울면서 왔어. 삼색이는 오늘 안 보이네. 잘 먹고 있어? 아까처럼 머리 빼꼼해봐. 아줌마 사진 하나 찍게. 응? 아까 그 빼꼼하는 게 너무 귀엽다, 야.
목줄을 착용하지 않는 행위, 하나, 금지된 구역에서 낚시하는 행위 등은 과태료 대상이오니 이 점 착오가 없으시길 바랍니다. 다시 한번 일회.
<laughs> 치킨은 못 끊겠지? 어? 치킨 때문에 갔다가 다시 왔어. <laughs> 밥은 먹을 만큼 먹었다. 그만 먹어. 어? 많이 먹었어? 아줌마 치킨 꺼내는 거 보고 가다가 다시 왔어? <laughs> 아이고. 응, 잘 먹는다. 아, 이뻐. <laughs> 다 먹었어? 이제 네 갈 길 가. <laughs> 아줌마한테 한번. 아이고, 착하다. 너 약 한번 발라야 되는데? 응? 약 아줌마 발라도 돼? 이리 와봐. 응? 어, 일로 와봐. 약 좀 바르게. 어, 일로 와봐.